답이 안 나와. 그러니까 야당에서도 plan B를 이제 고민 아마 적극적으로 할 겁니다. 왜냐면 이재명 당대표 리스크가 극도로 커질 거기 때문에 그러면 plan B, 그 다음 대체제는 누구냐. 안녕하세요. 유나으리 이동욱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현직 대통령으로 구속이 되는데 거기에 따른 이제 어떤 영향이 있을지 수싸움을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제가 최대한 드라이하게 객관적으로 그냥 저는 이제 요새 이제 유튜브를 웬만하면 안 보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현실에서 좀 동떨어질 수 있지만 너무 지금 혼란스럽기 때문에 나중에 차근차근 뭔가 뭐 음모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밝혀지겠죠. 빨리빨리 그거를 제가 봤을 때는 경찰, 뭐 검찰, 사법부 다 지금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 게 나라가 반토막 나게 생겼는데 지금 본인들의 스탠스를 정확히 정해야 돼요. 이쪽 편에 서라는 게 아니라 이번 기회로 사법부나 경찰, 검찰이 우리가 진짜 공정하다라고 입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이 지금 상황을 보냐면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됐다는 거는 이재명 당대표에게는 완전히 이제 굉장한 빨간불, 안 좋은 사인이다. 왜? 평행 이론으로 그대로 먹혀 들어갈 작전이 이제 딱 상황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을 좋아하는 사람이냐? 이거 100% 나라 반쪽 나는 거예요. 왜? 야, 현직 대통령도 구속시키는 판에 사법부가. 근데 야당 당대표라고 지금 재판 봐주기 하냐? 왜 delay가 되고 있어? 이 로직이 들어가면 속수무책이야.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 그 영향, 그 로직이 사람들이 분명히 깨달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지율이 역전, 결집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국민의힘에. 야, 안 되겠다. 사법부 못 믿겠어. 그럼 어떻게 되냐? 사법부나? 어쩔 수 없이 뭐 친여도 있고 친야도 있겠죠. 사법부 내에서도. 어쩔 수 없어. 냉정한 칼날을 휘둘러야지 이게 나라가 사는 판이다. 그렇게 되면 이재명 당대표는 지금 웃을 수만은 없는 입장이다. 라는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양쪽 모두에서 욕을 먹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상황이 변하진 않아. 그래서 의사들이 재수없다는 얘기를 듣나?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닌 건 아닌 거라고 생각해요. 아무리 지금 뭐 막 여러 썰들이 나오고 있죠. 근데 확실한 거는 계엄령을 잘못한 건 제가 봤을 때는 맞아. 뭘 그게 구속이 될 정도인지, 뭐 구속영장이 이제 사법 발부가 되고 이 정도인지 잘, 그거는 그 다음 문제지만, 근데 확실한 거는 사법부는 이 기회를 통해서 잘못하면 진짜 완전 나락으로 갈 수도 있고, 잘못하면 그 여지껏 잃었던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다. 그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어쨌든 지금 나라가 거의 반쪽이 날 판인 게 지지자들 폭동, 뭐 서부지법 앞에서 폭동하고 뭐 난리가 나고 있죠. 거기에 대해서 사법부든 검찰이든 경찰이든 안 볼 수가 없어. 지금 상황에서. 바로 얘기가 나오는 게 뭐 지지자 폭동에 경찰 1,400명 투입, 뭐 4,000명 체포하고 뭐 하는데 지금 바로 이제 여당에서 나오는 얘기는 야, 민주노총이 그 집회할 때랑 왜 이렇게 차이가 나냐? 이 얘기 좀 바로, 그러니까 이게 평행 이론으로 지금 무조건 야, 저쪽은 아닌데 왜 우리 쪽만 그래? 야, 우리 쪽은 이랬는데 왜 저쪽은 안 그랬어? 이 얘기 바로바로 나오면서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지금 평행 이론으로 <laughs> 되고 있어. 이게 왜 이런지 잘 시작이 어쨌든 계엄령이 시작이 우리나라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 잘 모르겠지만 당분간은 굉장한 혼란 속으로 들어가겠지만 이게 어떻게 해결이 될지 사법부, 검찰, 경찰이 반드시 조금 정신을 차릴 필요가 있다. 스탠스를 한쪽에 쓰면 진짜 우리나라 반쪽 나는 판이니까 명확하게 조금 집행을 해야 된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 먼저 수싸움을 좀 봐드릴게요. 윤석열 대통령은 제가 봤을 때는 예전 영상에서 제가 몇 번 얘기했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어떻게 보면 안타깝고 비참한 그 모습을 보여주는 거 말고는 사실 방법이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미 너무 많이 끌었고 이미 답이 없어. 그 정도 수싸움을 제가 봤을 때는 생각하고 벌린 판이 아니다. 이건 의대 증원, 의료 대란부터 마찬가지. 일단은 왁 지르고 그 다음에 뻐기는 판이기 때문에 답이 없어. 그래서 이 계엄령도 그냥 말 그대로 시간 싸움 벌고 명분이라고 할 건 없어. 그냥 동정심이야. 제가 봤을 때. 제가 이런 얘기를 오늘 드리는 영상은 말 그대로 친여도 아니고 친야당이 냉정하게 봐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구치소에서 최대한 정말 동정심, 그게 여당의 지지율 결집을 일으킬 거고 답이 없어. 그래서 본인이 죽어야 여권이 산다. 그리고 여당 입장에서 수싸움 어떠냐? 너무 윤석열 대통령을 감쌀 수도 없고 안 감쌀 수도 없을 겁니다. 그냥 안타깝다 정도로 오피셜하게 이제 대응이 나올 수밖에 없고, 너무 감싸면 어떻게 되냐? 결국엔 순장으로 넘어갈 거야. 극우라고 해가지고 그대로 프레임이 꺾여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그냥 순장, 윤석열 대통령과 순장이 들어갈 거다. 나중에 몇 년 있다가 사면이 되든 뭘 하든 이미지, 실추된 이미지는 극우로 실추된 이미지는 회복되기 상당히 껄끄럽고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냥 여당 입장에서 나대지 않고 지금 지지율이 이상하게 우리 아무것도 한 것도 없고 우리가 잘한 것도 없는 것 같긴 한데 몰라. 왜? 윤석열 대통령이 동정표가 결집이 일어날 거니까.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고, 그럼 뭘 도와줄 수 있을 거냐? 자기네들의 그 대통령이었던 사람을. 그러면 페어하게 평행이론만 외치는 거예요. 계속. 공정성에 대해서. 뭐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여당 야당 모두 페어하게 해서 사법부가 공정한지 니네들이 스스로 증명해라. 사법부 스스로 증명해라. 검찰, 경찰 스스로 증명해라. 이렇게 프레임이 들어가면 이거는 답이 안 나와. 야당 입장에서는 끝나는 거야. 야당 입장에서 어떻게 웃을 수 없어. 속으로 오씨 이거 이렇게 되면 나가리 되는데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지지율이 문제가 아니야. 지지율 지금 오르고 내리고 그 일시적인 거인데 지금 이 상황이 이상하게 흘러가는 평행이론 들어가면 이재명 대표 100% 낙마인데 이거 이렇게 얘기 나올 수밖에 없다고. 지금 634 원칙 제가 예전에 얘기했잖아요. 5월 15일이 기점이 될 거다. 여기를 물론 이건 이론적인 얘기니까 근데 이 프레임에 걸려 들어가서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점점 올가미처럼 엮여 들어가고 만약에 이 프레임에서 좋다 이거 무죄 그렇게 자신 있으면 무죄가 나오겠지. 사법부가 지금 현직 대통령도 구속시키는 판에 걔네가 한쪽 편을 들어줄 거냐? 지금 원래 야당의 프레임은 이재명 당대표를 사법 말 그대로 이제 편향된 사법부가 엮여서 프레임을 잡아서 말 그대로 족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그거 아닌데? 그러면 야 대권 나오려면 무죄 받고 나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대중들이. 그러니까 이게 무턱대고 그냥 뭐 심리를 연기시키고 야 현재 헌법재판소에서는 뭐 윤석열 대통령 심리 연기하는 거 다 거절하고 있는데 이재명 대표는 국회 출석 사유를 내세워서 지금 빠져나가네? 왜 연기해주지? 이렇게 되면 이 나라가 반쪽 나는 거라고. 답이 안 나와. 그러니까 야당에서도 plan B를 이제 고민 아마 적극적으로 할 겁니다. 왜냐면 이재명 당대표 리스크가 극도로 커질 거기 때문에 그러면 plan B 그 다음 대체제는 누구냐? 준비해라. 등판 준비해. 안 되면 이재명 당대표가 당선이 되면 제일 좋겠지만 민주당 입장에서는 준비 안 할 수는 없을 거야. 이재명 당대표도 무조건 자기 이후에 자기가 낙마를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여지껏은 용인 안 했겠지만 용인할 수밖에 없을 거다. 왜냐면 진짜 이거 답이 안 나와, 프레임 싸움에서. 그리고 사법부, 드디어 사법부가 제가 봤을 땐 수상을 봐드리면 신뢰를 잃어버린 신뢰를 찾을 찬스가 왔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지금 제가 봤을 때 폭동 일어나고 달러 환율 막 흔들리면서 지금 답이 안 나와. 달러도 내가 봤을 때 답이 안 나와. 한국은행에서 막 발표를 하던데 제가 경제 얘기를 전문적인 얘기 안 다루려고 하는데 지금 완전히 외통수에 빠졌습니다. 한국은행도. 그러니까 답이 안 나오는 판이라고. 다들 어떤 편인지는 한쪽으로 다 있겠지만 그 편을 좀 내려놓고 우리나라만 좀 봐라. 그래서 이거 만약에 지금 사법부가 살 방법은 이재명 당대표에 대한 판결을 빨리 내려주는 것밖에 답이 없어. 무죄든 유죄든. 그럼 깨끗하게 끝나는 판이야. 근데 그거를 질질질 끈다? 진짜로 폭동이 일어나면서 이게 굉장히 악의 순환으로 이제 빠져들어가게 될 겁니다. 답이 안 나와. 제가 이런 영상을 올리면 어떤 사람 또 화교 얘기하면서 막 그 선관위 얘기하면서 막 이게 이제 막 진흙탕으로 들어가게 될 텐데 제가 왜 그 진흙탕이라서 설명하냐면 그 역시 빨리빨리 검증을 하면 됩니다. 그냥 뭐 음모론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빨리빨리 진행을 해라. 그래야 우리나라가 반토막 안 나고 폭동의 도가니로 들어가지 않을 거다.
아, 잘 해결되면 좋겠네요. 진짜 답답한 판인데 지금 의료대란 의료대란 하는데 의료대란은 아무도 관심 없잖아. 관심 좀 가지시고 진짜 의료는 진작에 끝났으니까 우리나라가 제발 더 혼란하지 않도록 기원을 하면서 다음에 또 뵙죠.